봉하.
뭐야? 어우씨, 어우씨, 어우.
순보순보 부스터. 자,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과연
배틀로얄 모드가 오픈했어요.
이번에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 되었는데 배틀로얄 모드에 어허, 요게 지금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 K코인 수급에 정말 좋죠. 그리고 배틀로얄 보상 보자. 5연승 달성하면은 타이틀, 그리고 골드기어도 주네.
와, 배틀로얄 모드 주간 랭킹 top5 52 달성.
배틀 챔피언 요거는 유니크하다 약간. 그리고 자, 랭킹표를 눌리보시면은 뭐야, 아, 시작부터 상위권에 어마무시한 분들이 많네. 자, 에피소드도 새롭게 출시가 됐고 지금 아주 유저 친화적인 업데이트들이 이번에 많이 된다고 합니다. 자, 스페셜로 들어가서 아, 요거는 못 참지.
형님, 이번 패치에서 페인트 보존 카드 K코인아 밑가격이나 되었는데 300건 전지로 많이 구매하신 형님의 개인적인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너무 좋지. 이거는 진짜 유저 친화적인 거지. 아, 맨날 페인트 부족해가지고 건전지 질렀는데 이번에는 이제 K코인으로 살 수 있잖아. 이런 것들이 아마 값배치지 않나.
자, 일단 요번 시즌 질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바로 요거 받아주고, 자, 서프라이즈 보상 상자도 나왔죠. 아, 서프라이즈 보물 상자. 이게 잠시만, 이거를 루찌로 살 수 있다고? 자, 이게 루찌로 살 수 있고 K코인 보물상자. 오, 섀도우 셰퍼 출시. 그렇지, 오늘 달려볼 텐데. 근데 일단 보상 보시면은 봐봐, 유니콘, 핑크 코튼, 골드 <laughs> 골로카. 자, 이런 것들을 그래도 1일치 체험판이긴 하지만 또 무과금 유저분들도 탈 수 있다. <laughs> 교환상점? 아하, 섀도우 셰퍼. 자, 황금 우니 일단 다 뽑아볼게요. 10회 오픈. 자, 포인트 55개? 어? 아, 3일짜리. 잘하면 영구까지 뜬다.
고마워.
실버 마리드 3일. 자, 주간 최대 달성은 완료했고 436개거든? 아, 교환. 야, 지금 섀도우 셰퍼가 출시됐는데 서프라이즈 포인트가 필요하거든? 지금 당장에는 못하네. 아니, 1일은 나도 나왔지. 어? 아, 오늘 못하는 거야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 펫도 어허, 3월 10일 기념 배지 교환에 체셔 고양이
30% 확률로 물폭탄 방어, 30% 확률로 자폭 물폭탄 방어, 물파리 얼음 물파리 피격 시 48% 확률로 재빨리 탈출.
요것도 레전드 펫이고 캐릭터. 오, 뭐야? 하트 구강 로두마니.
부스터 시간 1.5, 승부 시간 플러스 5.
티라까지? 스피드 전용이네요.
기파 1.2에 부스터 시간 1.5.
요것도 나쁘지 않고. 아, 좋기는 좋은데 그래서 오늘 섀도우 셰퍼 어떻게 타냐고. 상점 가보자. 자, 상점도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자, 일단 신상들 쇼핑 좀 해야겠어. 못 참지. 아, 50% 할인이면은 나쁘지 않다. 자, 바로 구매해주고 카트 들어가서 스팅레어랑 곰신 그리고 바나나 카트까지 이제 영구로 살 수 있네요. 잠시만, 섀도우 셰퍼 어떻게 뽑냐. 그래서 <laughs> 아, 이렇게 되면 못 아, 기다려야 돼? 아니, 운 안 좋은 사람은 섀도우 셰퍼도 못하는 거야? 아니, 리뷰를 하고 싶은데 리뷰를 할 수가 없어. 아니, 오늘 출시했는데 또 나만 리뷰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지금 당장 운 없어서 못하더라도 아니
수치는 봐야 되잖아. 지금 기간제라도 받아줘요 이러는데 지금 기간제도 안 나왔단 말이야. 재수가 없어가지고. 그래, 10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왔어 지금 기간제도. 이 와중에 선물 요청이나 하고 있고. 사이버버스트랑 비교했을 때, 아, 수치는 사이버버스트가 더 좋은데? 윈드솔리드랑 비교했을 때 윈드솔리드보다는 조금 좋네 섀도우 셰퍼가. 가속시간이 조금 딸리는 거 빼고는. 근데 드립감이 정말 좋다고 들었거든 섀도우 셰퍼가. 예, 그래서 무과금 유저들, 소과금 유저들의 1대장 카트의 유력 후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라노도 한번 볼까? 티라노는 오, 잠시만, 광배랑 한번 비교해볼게. 뭐야, 광배보다 훨씬 좋은데? 수치는? 너무 좋은데? 광배보다? 스팅레이는 뭔가요 이거? 스팅레이 <laughs> 정말 그 느리게 생겼다. 약간 수송선 같이 생겼어. 자, 여튼간에 이거 되게 가지고 싶었거든. 28만 누찌, 지금 205만 누찌나 있어. 바로 영구. 자, 오늘 새로운 카트들, 새로운 가족들 많이 모이겠네. 자, 곰신 같은 경우에도 영구로 사주고, 그리고 스팅레어. 자, 요거도 자, 퀘스트 인터페이스까지 조금 바뀌었습니다. 요번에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야, 잠시 K코인 늘어났어. 개꿀. 사실 섀도우 셰퍼를 못 타서 조금 아쉽기 때문에 뭐 잘못 생각했나 내가? 일단은 1100개만, 예, 1100개만 일단 한번 타볼게요. 불태워 보겠습니다. 리뷰를 하는데 기간제를 탄다. 그렇다는 말은 날먹하겠다는 뜻이에요. 바로 사서 레벨업. 요거는 이까지만 할까? 아, 잠시만, 이거는 근데 오픈시 임의 확률로 900에서 1700개네? 이렇게 하면 끝도 없잖아. 이렇게 하면 끝도, 왜 저게 수량을 못 사게 해놨지? 수량을? 레벨업. 오, 야, 2만 개 필요한데, 2만 개? 뭐, 요 정도만 해도 돼, 근데, 사실상. 요 정도만 해도 저는 충분합니다. 예, 이거 10, 10, 10, 10이 안 되네. 한 요 정도면은 또 이제 괜찮지 않나. 예, 저렴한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저렴한 버전으로. 5, 5. 그것도 괜찮겠네. 5. 아, 요렇게 해서 핸디캡을 주는 거죠, 사실상. 꾸미기도 있냐? 페인트. 뭔, 가보자. 핑크.
근데 멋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액세서리도 이제 캘리포니아 달아주고 스키드, 쾌걸 레어 스키드. 분홍, 그렇지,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요. 괜찮네요. 속도를 한번 재볼까요? 뭐 대략적으로만 봐주세요. 아, 이 정도의 속도가 나온다. 대략적으로만 봐주시고 드립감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약간 그 전갈처럼 생겼다. 전갈처럼. 여기서 266.3. 내가 평소에 <laughs> 리뷰하는 거랑 속도가 많이 다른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laughs> 레전드 티어 막차 타러 가겠습니다. 막차. 저는 밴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아, 실수로 눌렀네. 이제 리뷰도 리뷰인데 컨텐츠에서 승급전 3승 0 승승승으로 깔끔하게 끝낼게요. 아이, 저 미친. 아, 야, 미쳤냐 너. 보옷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수박 대가리 보니까 저격인 것 같기도 하고. 시작부터 꼬라박고 있네 나한테. 아, 뭐지, 기분 탓인가? 근데 생각보다 드립감은 괜찮은데 부스터가 엄청 빨리 끊깁니다. 절대로 타시면 안 되는 카트 같아요. 뭐 하시노 여기서 다들? 부스터가 엄청 빨리 끊기고 그 다음에 속도감이 잘 안 느껴져서 좀 편하네요. 뭔가 <laughs> 느려서 안 낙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올라가야 돼. 순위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 카트는 또 실력발이잖아요. 손게임이잖아요. 손게임. 예, 손게임이기 때문에 물론 카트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죠. 예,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절대적이진 않다. 1등은 너무 잘하네. 톡? 좋았고 좋았고 기록 형편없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네, 맞습니다. 그런 편안함을 느끼시고 싶으시다면.
이 카트를 타십시오. 아, 이 맵 제일 싫다 진짜로. 그래도 또 몰라. 안전한 그런 편안한 느낌 때문에 좋은 주행이 나올 수도 있어. 가보자이. 가보자이. 이야이. 그렇지. 죄송합니다. <laughs> 이상한 목소리 죄송해요. 좋고. 여기다. 아우. 아씨 뭐야.
뭐 의도치 않은 찍힘이 좀 있었네요.
아니, 설마 실패하겠어, 설마 승급을.
차가 느리다.
느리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 말고 다른 쪽으로 다가가야지.
편안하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 부밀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초반에 그거 잘 치고 나가도 소용없다. 그렇지. 잡자 이거. 제발. 부스터 못 차서. 이거 5등 4등 가능하다. 떨어져라. <laughs> 못했구나. 그거 못하면 인생 끝나는 거야 여기는. 이야쇼바카가 싸바사. 자태를 보여줄란 말이야. 시상대 위에 스팅레이 자태를 보여주란 말이야. 자태를. 그렇지. 자, 시상대 위에 스팅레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약간 전갈 같은 카트라고 보시면 돼요. 전갈.
특수 능력이.
근처에 이제 카트가 오면 뒤에 꼬리가 나옵니다. 꼬리로 상대방 캐릭터를 맞박을 꼽을 수가 있어요. 상당히 좋은 카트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이 맵은 자신 있습니다. 네모 박스랑 달라요. 산타의 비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의 1 티어 맵이기도 합니다. 무조건 성공.
아, 가오리라고? 아, 정갈이 아니라 가오리라고? 아, 뭐 가오리도 꼬리에 그 독이 있으니까 꼬리가 날카롭죠, 가오리도. 그래, 지나갈게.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씨. 물론 지금은 5등이지만 여기서 많이 낙오될 것이야. 떨어져주고 승부 승부. 지랄하네. 아유, 뭐 잡을 수 있지. 약속에 2렙이 있지 않겠냐 싶다 나는. 시리장에 있네? 어디서 많이 본 아이인데 철수. 아이, 야, 아! 범치나가 왜 나 같은 놈을. 가자. 여기서 써주면서 쟤를 제껴야 돼. 지금 붕시하거든. 붕시하고 있기 때문에 쟤를 제껴야 돼. 한 놈만 제끼자. 잠시만.
리타이어입니다.
와, 잠시만.
아, 이 맵 이거, 이 맵 나도 자신 있거든. 물론 자신 있어. 자신 있는데.
이게 다른 사람들도 다 잘 달리는 맵이라서 집중해볼게. 아우 씨. 일단 초반에 좀 많이 힘들었다. 힘들었는데 자, 가자. 근데 이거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드랩을 빨았는데도 왜 이렇게 느리지? 그만 치라. 나 화난다. 안코스 들어간다. 아, 그만 좀 치라. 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죄송해요. 아씨, 가만있어. 이거 끝까지 쫄깃쫄깃해지네. 끝을 알 수가 없네. 아, 이것들이 아니, 아이, 붕셰, 아이, 씨, 몇 명이야, 이씨. 이 소중한 아웃코스다. 응, 성공했죠. <laughs> 아, 정말, 아, 너무 아슬아슬하게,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조금 힘들게 성급했습니다. 99.88%의 라이더라는 건 뭐 뒤에서 꼴찌란 말인가? 자, 좋습니다.
이게 시즌5 엠블럼이 부가 스킬 기본 파워 1.3, 끌기 주행 시 부스터 파워 1.4.
나쁘지 않네요. 자, 그래서 오늘 스팅레이를 타봤는데 이게 오늘 영상의 최고의 하이라이트 부분이 아닌가.